안녕하세요. 월악산 꽃도령입니다. 오늘은요, 여러분들한테 이제 정월달 특별 이벤트, <laughs> 이제 사업하시는 분들, 영업하시는 분들, 그리고 장사하시는 분들한테 좋은 비방법을 하나 알려드릴까 하는데요. 아, 장사가 잘 안 돼요, 영업이 잘 안 돼요, 사업이 잘 안 돼요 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. 근데 저는 이 사업하시는 분들이나 영업하시는 분들, 장사하시는 분들한테 꼭 말씀드리는 게 가끔 있어요. 뭐라고 말씀드리냐면, 사업장에 또 영업장에 그리고 장사하시는 곳에 금고를 꼭 둬라. 금고를 두는 게 이제 재물이 쌓이게끔 만들어 두는 거거든요. 근데 그 안에다가 또 집어넣어 놓을 만한 물건이 하나 있거든요. 그거를 제가 설명을 해드릴까 하는데요. 남자분이 사장님이시다 하시면 자기 와이프분이 계실 거 아니에요? 와이프분의 속옷. 그리고 여자분이 사장님이시다 그러면 남편분의 속옷이 필요해요. 그리고 나는 남편도 없고 마나님도 없고요, 혼자예요 그러면 자기의 속옷, 위아래 메리아스랑 팬티, 이게 필요한데요. 그래도 한 번은 입고 빨아야 되지 않겠어요? 그게 필요합니다. 근데 흰색으로 준비를 하셔야 될 거예요. 밝은 색으로. 그래서 영업을 하시는 분들 그리고 장사를 하시는 분들은 거기다 적으시는 걸 뭐라고 적으시냐면, 위에다가는요, 메리아스에다가는 남자분 메리아스 위에는 여자분의 얼굴을, 또 여자분 메리아스 위에는 남자의 얼굴을 그리고서 밑에 팬티에다가는 적어야 되는 게 있어요. 영업하시는 분들, 장사하시는 분들은 천객말래 라는 글자를 적는 거예요. 제가 한자는 요 밑에다 이렇게 자막을 띄워 드릴게요. 천객말래라는 글자를 적는 거예요. 1000명의 손님이 10,000번을 찾아온다는 뜻이거든요. 그래서 천객말래라는 단어를 적으시는 거고, 사업하시는 분들은 또 다른 글을 씁니다. 사업번창. 여기다 또 똑같이 한자를 알려드릴게요. 사업번창이라는 단어를 쓰는 거예요. 해서 이거를 요즘에 문방구에 가면은요, 한지 이런 것들 많이 팔거든요. 한지, 흰색 한지에다가 그걸 이렇게 잘 포장을 하셔서 잘 봉하세요. 그래서 그 안에다가 집어넣어 놓고 금고를 닫아 두시는 거예요. 그러면 사업하시는 분들, 영업하시는 분들이 그만큼 재미를 조금 보신다고 합니다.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, 그냥 이렇게 뚝 하고 났다고 재미를 보는 게 아니라요, 오는 게 있으면 가는 게 있어야 되거든. 그러니까 하다못해 내가 내 사업장에 그런 걸 해 놓으셨다면 하다못해 한 달에 한 번이라도 조그만 글씨로 1일날, 초하룻날 떡이라도 그냥 뿌리거나 술이라도 한 잔 뿌리거나 조금 이렇게 해주시고, 아니면 10월 상달에 고사를 한번 지내주시거나, 고사도 못 지내겠다 그러면 떡이라도 조금 해서 갖다가 이렇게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.
그러면 여러분들의 사업이나 영업이 번창할 수 있는 부분이 무척이나 많겠습니다. 그런데 중요하신 거, 제가 많은 것들을 알려드리고 싶은데 일반인들이 하실 수 있는 비방법들이 많지는 않아요. 그러니까 제가 잘 찾아서 하나씩 하나씩 설명을 해드리고 하나씩 하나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시겠죠? 감사합니다.